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기쁨의 언덕으로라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집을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아멘. 사도 바울의 귀에 교회 안에서 게으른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가 들렸습니다. 일은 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고 어, 들었어요. 아마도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clears throat> 몸으로 봉사는 하지 않으면서도 말로 여러 사람의 일들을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다른 봉사하는 사람들은 쉽게 실망도 되고 또 힘도 빠지죠. 그래서 바울은 십삼 절에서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소위 믿는 사람들 중에는 일을 하지 않고 말로 일만 만드는 사람들이 종종 우리 주위에도 있죠. 일테면 입으로 일을 하는 것인데 문제는 그 입으로 다른 여러 봉사하는 사람들을 낙심케 하고 실망하게 만든다는 거죠. 바울은 그들을 향해 단호하게 말합니다. 입을 다물고 조용히 일하고 함께 먹으라. 보통 행동을 하지 않고 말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을 변명할 때 슬럼프에 빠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 이 슬럼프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조언을 하더군요. 슬럼프란 말을 쓰지 말고 슬럼프 대신에 좀 더 작은 구체적인 이름들을 붙여줘라. 슬럼프라는 말을 쓰면서 두 손을 놓고 일은 하지 않는 변명을 하도록 우리 자신을 내버려 두지 말고 그저 입으로 그 상황과 형편을 탄식하고 불평하게 그냥 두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슬럼프라는 말 대신에 게으름이라는 이름표를 달아주거나 계획 없음이라는 이름표 혹은 불평이라는 이름표를 아주 작은 이름표를 나누어서 달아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저 정체 모를 아, 슬럼프라는 곳에 있지 않고 이유를 찾아 하나하나 고쳐나가는 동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저 슬럼프라는 정체 없는 그림자를 내세워 게으름을 비울 명분을 자신에게 주지 말라는 겁니다. 자신 안에 있는 그런 불편한 진실과 마주해서 고칠 것을 고치고 새롭게 시작할 것은 시작하여 현명하고 지혜로운 길을 택하라는 말이죠.
오늘 우리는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게으른 자들을 바라보며 아, 왜 저들은 나처럼 일하지 않고 봉사하지 않고 힘쓰지 않느냐며 낙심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들의 게으름은 주님이 다루어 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들의 게으름 때문에 오늘 우리의 선한 일이 수포로 돌아가는 일은 더더욱 없을 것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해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하는 자는 주님 앞에서 행해야 합니다. 주위에 누군가가 마음에 들지 않게 일하는 것 때문에 혹은 일을 하지 않는 것 때문에 낙심하는 마음이 가득하다면 아직 사람을 보고 일을 하고 있는 증거이겠죠. 혹은 일하고 남은 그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선하신 손에 온전히 맡기고 있지 않다는 증거일 수 있겠죠. 게으르고 일을 만드는 사람은 미성숙한 사람이거나 혹은 무의식 중에 악한 사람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주님이 만지시고 고쳐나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맡은 사명은 선을 끝까지 행하되, 즉 맡겨진 사명의 일을 잘 수행하되 주님의 손에 그 과정과 결과도 온전히 의탁한 채 낙심치 않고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도 신실하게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힘을 다해 일하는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 주위의 게으른 자들로 인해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과정을 주님 손에 맡겨 끝까지 일을 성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또한 우리 속에 있는 우리가 인식하는 혹은 인식하지 못하는 게으름들을 또한 고쳐 주옵소서. 그냥 방치하지 않게 하시고 그 이유들을 찾아내 하나하나 고쳐가는 부지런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일은 하지 않고 입으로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선을 행하되 낙심치 않고 끝까지 일하여 신실하게 응답해 주시는 주님께만 소망을 두는 오늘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하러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